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한국사가 자신만만해지는 최태성의 만화 한국사입니다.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 꽤 여러 번의 한국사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. 초, 중, 고등학교 시험은 물론이고 수능 때도 필수 과목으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. 성인이 되어서도 한국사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. 공무원, 한국사 능력검정시험, 기업 채용 등에서도 활용되고 있거든요. 방대한 양이 가장 큰 이유였고 암기 부담, 헷갈리는 연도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고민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한국사랑 친해질 수 있을까? 저희가 내린 결론은 최태성, 그리고 만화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만화책을 구경해 볼까요? 최태성의 만화 한국사는 최태성 선생님의 한국사 강의 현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생생함이 강점입니다. 어때요? 최태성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? 최태성의 만화 한국사가 더욱 빛나는 이유, 만화책을 읽었을 뿐인데 한국사 시험 대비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. 500만 수강생이 극찬한 바로 그 한국사 강의를 만화로 만들었기 때문에 읽기만 해도 시험 문제가 풀립니다. 시험이 자신만만해지는 놀라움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이 책은요, 막힘없이 술술 읽다가 끝내 완주하게 되는 재미있는 스토리텔링 한국사 만화입니다. 이 만화를 즐기는 동안 여러분들은 딱딱한 텍스트만 만나진 않을 거예요. 오래 기억될 단편 영화를 보는 듯, 한 편의 소설을 읽는 듯 매우 자연스러운 책장의 넘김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최태성의 만화 한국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학생부터 성인까지, 시험부터 교양까지 다 통하는 최태성의 만화 한국사. 학생들은 지금부터, 일반인은 이제라도 우리 모두 더 늦기 전에 꼭꼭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